안녕하십니까. 청주 서울아산항외과 대표원장 오세헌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치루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치루 관련 수술에 대한 수술 동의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치루 같은 경우는 1차적으로는 농양이 생기고 그 농양 이후에 이제 치루라는 길이 생기는 건데, 결국 항문 안쪽이랑 피부 바깥쪽이랑 연결되는 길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분비물이나 아니면 핏물, 진물 이런 것들이 생기실 수가 있는데, 치루는 얕은 치루와 깊은 치루 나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얕은 치루 같은 경우에는 그 괄약근을 많이 포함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한 번에 수술이 끝나지만, 깊은 치루 같은 경우에는 괄약근을 많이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수술하게 되면 괄약근 손상이 오고 이로써 변실금 같은 것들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제 두 번에 나눠서 수술 진행하는데, 1차로는 세톤 수술 같은 수술을 진행하는데, 이렇게 함으로써 괄약근을 세이브할 수 있는 그런 수술이겠고, 첫 번째 그 세톤 수술한 이후에 2, 3개월 있다가 2차 수술함으로써 걸려있던 세톤 실을 제거하고 남아있는 염증들을 제거하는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깊은 치루와 얕은 치루를 나눠서 저희가 수술 진행하고 있고, 대부분의 수술은 특별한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항상 모든 시술이나 수술은 100% 안전한 건 아니기 때문에 몇 가지 설명드린 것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수술했기 때문에 피가 나실 수 있지만 대부분 큰 문제가 없습니다. 1주나 2주 지나서 0.4%에서 피가 나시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경우가 있다 하더라도 저희가 다 지혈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항문 쪽을 수술하기 때문에 수술할 때 이렇게 작은 기구를 넣습니다. 이거는 항문 안쪽을 보기 위한 기구인데, 이렇게 당겨지는 게 생기시기 때문에 이거 복통이 생기실 수 있고, 하지만 저희가 수술 이후에 제거하게 되면 큰 문제가 없습니다. 수술하게 되면은 그 병변 주변이 좀 부을 수는 있지만 붓기도 시간 지나면서 다 빠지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 수술했기 때문에 염증이나 농양 이런 것들 생기실 수 있지만 저희가 항생제나 약물 치료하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건 없습니다. 그리고 변실금 이런 부분들은 치루 수술할 때 괄약근 손상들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 세톤 수술하기 때문에 가능성이 굉장히 낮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수술할 때 보면 마취를 하게 되는데, 마취는 저희가 미추 마취라 해서 꼬리뼈 마취를 하고 있습니다. 항문만 간단하게 마취가 되기 때문에 보통 한두 시간 정도 지나시면 회복이 되시고, 근데 일부 어떤 분들은 이 미추 마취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럴 경우 저희가 국소 마취를 같이 하게 되면 대부분 큰 문제 없이 마취가 잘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수술 이후에 통증 관리를 위해서 저희가 무통주사라고 있는데, 이거는 병변의 상태와 환자분이 원하시는 거에 따라서 하루나 이틀 무통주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상 치료에 관련된 설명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청주 서울아산항외과 대표원장 오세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